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마이린 엄마입니다.
제가 최근에 액괴를 사러 동대문 문구완구 거리에 갔더니 신상 액괴가 딱 있는 거예요.
또 마이린이 한 박스나 사왔어요, 또.
이름은 바로바로 초콜릿 슬라임인데요. 색깔은 4가지 색깔이 있어요. 아이유 초콜릿 슬라임 다크 초코, 밀크 초코, 카라멜 초코, 화이트 초코. 이게 16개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색깔별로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마지막에는 모두 섞어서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모두 섞는다고?
네.
엄마 생각에 X색 될 것 같아요. 왠지 이런, 뭐지?
네, 아니야.
브라운, 뭐 황토색, 그 다음에 이거 뭐냐, 이거.
화이트?
이런 베이지색이나 노란색? 이런 거 섞으면, 아우, 그럴 것 같아요.
아니, 안 좋은 상상을 하지 마요. 좋은 생각을 해야지 또 그것처럼 되죠, 여러분?
아, 그런 게 어딨어. 좋은 생각한다고 이 색깔이 바뀌나요?
아, 아니죠. 네, 그러면 이제 초콜릿 슬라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유 초콜릿 슬라임 다크 초코예요. 우와, 안에는 진짜 초코 같은 슬라임이 들어있어요.
진짜 이거 왠지 그 드림 카카오 72% 같은 색깔인데? 상자 겉에는 이렇게 약간 색소가 이렇게 안 섞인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뒤집어 볼게요, 한번. 오!
오, 와, 색깔 진짜 예쁘다.
뒤집으니까 진짜 초코색이 있네.
우와.
냄새 맡아봐요. 초코 냄새 나나요?
아니요?
안 나요?
그 옛날에 그 힐리스 새거 냄새.
공장 냄새?
네.
아, 엄마가 사는 수제 슬라임이었으면 초코 향기가 났을 텐데 역시 문구점 슬라임은 향기까지는 좀 쉽지 않습니다.
네. 그니까.
먹을 거를 막 갖고 노는 느낌이에요. 막 초코, 액상 초코 있죠? 막 그 짜먹고 이런 초코 크림.
아, 네네네. 오, 예쁘다, 예쁘다.
이 결이 잘 살리는 거 보니까 생크림 슬라임이랑 약간 질감이 비슷한가 봐요.
네. 이거는 아이유 초콜릿 슬라임 밀크 초코예요. 일단 방금 전 다크 초코보다 좀 더 연한 그런 색깔이에요. 바로 꺼내볼게요.
오, 이 진짜 밀크 초코 같다.
우와. 아, 진짜 촉촉해 보이고 너무 예뻐요.
네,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완전 시원해 보이는 색깔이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손에 좀 묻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오. 얘는 왜 이렇게 구멍이 잘 나지?
오.
구멍만 커지고 있어요.
아. 와.
결이 예쁘게 나왔죠?
이번에는 아이유 초콜릿 슬라임 카라멜 초코예요. 오, 진짜 카라멜 그 색이에요.
정말 캐러멜 색이라고 생각해?
네.
엄마는 스멀스멀 다른 생각이 나기 시작하는데. 오, 뒤집으니까 좀 낫다.
왜 이게 카라멜 색깔인가? 저는 앞에 거가 더 카라멜색 같은데.
그래요?
굉장히 잘 늘어나요.
그러네, 진짜.
우와. 또 이렇게 결이 정말 잘 살아있습니다.
이 슬라임은 광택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반짝반짝 해가지고.
네. 오, 이거는 무슨 색이야?
쭈쭈쭈쭈쭈쭈. 오.
오.
오, 소리, 기포 소리 잘 난다.
기포 다 나간 것 같은데.
아, 좀 나잖아요.
왠지 오늘 이거 다 섞으면 왠지 이런 색깔 될 것 같아, 엄마. 아, 느낌에.
이번엔 아이유 초콜릿 슬라임 화이트 초코입니다.
아, 화이트 초코 색깔 마음에 든다.
진짜 그 화이트 초코 색깔이에요. 이거는 방금 전보다 좀 더 질긴?
그러네. 이렇게 많이 늘리는데도 이렇게 손에 힘이 들어가는 게 보이네요.
이렇게 좀 잘 끊어져요, 이거.
아, 그래요?
잘 늘어나지 않아요.
약간 풍선껌 같은 느낌.
그쵸, 그런 느낌. 그래도 이것도 결이 잘 사네요. 이렇게.
해보려고 그랬는데 벌써 빵꾸나기 시작했어. 이렇게 늘어나면서 구멍이 생긴다던가 연결이 끊어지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가지 색이 들어있는데 만지고 나니까 색깔이 좀 다르게 보여요. 다시 한번 비교해 볼게요. 다크 초코, 밀크 초코, 캐러멜 초코, 화이트 초코. 그 다음에 이 슬라임들의 양이 다 제각각이에요.
그 화이트 초코가 가장 적었어요.
그럼 이제 섞어서 갖고 놀아볼게요. 지난번처럼 그래서 이렇게 한 단씩 섞는 것보다는 이게 이렇게 질감은 비슷하면서 색깔이 다르잖아요.
네 가지 색깔.
제일 진한 색하고 제일 연한 색 두 개를 섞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막 섞는 거 아니고 늘려가지고. 오!
오!
어때요?
와. 섞이면 또 어떤 색깔이 될까요? 우와, 진짜 예쁘다.
아하, 예쁘다.
진짜 예쁘다. 눈호강.
예쁘다 진짜. 이번에는 화이트 초코랑 밀크 초코 섞어볼게요. 꺼내서 살짝 만져줬는데 합체!
합체.
진짜 빵 위에 슈크림 바른 것 같지 않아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쭉, 오, 예쁘다.
아까는 너무 많이 섞었었으니까 지금 이 정도만 섞어서 살짝 꼬아볼게요. 오,
와, 진짜 예쁘다.
무슨 초코 페스츄리 이런 빵 같기도 하고.
진짜 이런 밀크 초코, 다크 초코하고 화이트 초코의 궁합이 색깔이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예쁘죠? 이렇게 말하니까.
와.
이번에는 캐러멜 초코랑 밀크 초코 섞어볼게요. 근데 이 초콜릿 슬라임들은 약간 말랑말랑한 느낌이고 이 화이트 초코는 쫀득쫀득한 느낌이라서 같이 섞으면 또 재미가 있어요.
네.
또 잘 얹어서
합체. 오, 색깔 예쁘다.
오, 밝아진다 막. 오, 이거 크게 되게 잘 된다.
오, 랩 되게 잘 된다.
이게 초코만 했을 때는 너무 부드러워서 막 흘러내렸고, 그 다음에 화이트 초코만 했을 때는 약간 쫀득해가지고 막 찢어졌었는데 둘이 섞으니까 아, 랩이 잘 되네요.
네. 네. 짱.
자, 잘 합쳐서.
장미.
오, 이거는 정말 색깔이 정말 죽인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네.
그렇구나. 일단 엄마 또 통에 섞어줄게요.
왜요? 왜요?
섞인 통에 이렇게 슬라임 벌써 흘러내려가지고 이렇게 크림 줄이 막 생겼어요.
네.
이거를 넣어주고 나면은 이따가 또 예쁜 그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제 모두 섞어볼 텐데요. 정말 기대돼요. 어떤 색깔이 될지, 또 크게 해서 가지고 놀면 얼마나 재밌을지 정말 기대되네요.
이제 남은 4개까지 넣어서 16개 섞은 초콜릿 슬라임이거든요.
봉봉. 16개 섞은 거예요. 진짜 많은 슬라임을 섞은 거죠?
여기 섞기는 좁아가지고 뺐는데 여기다 한번 넣어봐요. 유리에 비친 모습을 한번 봅시다, 우리.
와, 꽉 차, 꽉 차!
거의 여기다 뚜껑만 덮고 누텔라 딱 붙이면 누텔라다, 누텔라.
딱 맞아. 그러니까.
진짜.
옆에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봉봉, 오!
오, 매끈매끈 예쁘다. 푸딩 같다.
예뻐요.
초콜릿 푸딩.
푸딩 한번 잘라볼까요?
잘라볼까요? 잘 잘라지도 않아요.
그렇게 해서 안 잘라요. 쑥쑥쑥쑥 해야 돼요.
쓱싹쓱싹을 해야 되네.
만두 자르는 것 같다.
찐빵같이 됐어요, 찐빵.
여기서 떼야 되는데, 붙었어!
그 사이 붙었어요. 칼이 지나간 다음에 자기네끼리 또 붙어버렸어. 영상 초반부터 마이린이 다 섞으면 예쁜 색 될 것 같다고 했는데, 아, 자꾸 이렇게 막 밀면서 자꾸 길쭉한 모양 만들지 마.
네.
엄마 너무 싫다고.
됐다, 됐어. 완벽하죠? 엄마 이거 보세요.
아, 뭐야 이게.
<laughs>
아.
이게 뭐게요?
아니, 오늘 왜 초콜릿을 섞었는데 왜 결과물은
오늘은 엑스파리
덩이 나왔죠? 네.
덩.
아, 이렇게 초콜릿 슬라임 한 박스를 섞었더니 거대한 덩이 되었어요.
와, 이렇게 거대한 덩 액괴가 만들어질지 몰랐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무게를 재봤더니 무려
<gasps> 913! 우리가 1kg의 덩 액괴를 만든 거예요.
엄마 오늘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진짜.
덩.
아.
어떻게 보면 색깔이 예쁘기도 한데 왜 계속 엄마는 그 덩을 생각하면서 보니까 그런.
엄마 머리가 그쪽으로 발달돼 있나 보지 뭐.
<laughs> 아니, 초콜릿 생각하고 보면 초코 색깔이잖아요.
오늘 초콜릿 슬라임 한 박스 섞기는 엄마에게 남겨준 것이 있어요.
네. 뭐야?
거대한 덩 1kg와 손톱의 때.
네, 많이 묻었어요.
이 초콜릿 슬라임 갖고 놀았어요 하는 증거가 이 손톱에 사이사이 들어있어요.
놀았어요 하는 증거.
이거 가서 열심히 씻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열심히 쓰셔야죠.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랩하면서 마무리할까요?
랩하면서?
네.
그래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나요?
마음에 드셨나요? 그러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우리는 덩 wrapping 속으로 안녕!
안녕! 덩래핑! 욜로 욜로.
욜로욜로는 왜 하는 거니?
그냥 욜로 욜로 욜로.